프라이버시 브라우징 모드는 사용자의 온라인 활동을 추적할 수 있는 디지털 흔적을 남기지 않도록 하며 사용자의 브라우징 기록을 다른 사람으로부터 보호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그러나 스텔스 모드를 사용하더라도 완전히 안전하지는 않으며 휴대폰의 스텔스 기록을 영구적으로 삭제하려면 다음 방법을 따르십시오. 안드로이드에서 크롬 앱에서 Android 시크릿 모드 기록 삭제. 크롬 앱 메뉴 기록, 브라우징 기록으로 이동합니다. 브라우징 중에 본 데이터나 파일 목록이 표시됩니다. 이제 데이터 삭제를 클릭하십시오. 크롬 애플리케이션의 모든 데이터가 삭제됩니다. 아이폰에서 개인 브라우징 기록을 어떻게 삭제합니까? 먼저 아이폰의 설정 메뉴를 엽니다. 화면을 아래로 스크롤하여 서파리 옵션을 찾아 선택합니다. 서파리 옵션을 다시 아래로 스크롤하여 고급을 클릭합니다. 다음 섹션으로 이동하여 웹사이트 데이터를 찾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웹사이트 데이터 옵션을 클릭하여 브라우저에 삭제된 기록을 찾아 삭제하십시오. 삭제된 시크릿 모드 기록을 어떻게 볼 수 있습니까? 자녀나 중요한 사람이 시크릿 모드에서 무엇을 검색했는지 확인하려면 MoniMaster 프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앱을 사용하면 안드로이드나 아이폰에서 삭제된 시크릿 모드 기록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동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